안녕하세요. 스페란도입니다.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에반게리온 콜라보 레이 프리뷰 영상입니다. 어, 일단 레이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아스카를 이제 보조하는 그런 화력형으로 나왔는데요. 근데 화력형의 엠지로 또 나왔기 때문에 어, 굉장한 또 딜량을 보여줄 거로 일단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프리뷰이기 때문에 항상 말씀드리지만 정식 출시 후에는 또 평가가 달라질 수 있어요. 보도록 할게요. 타입은 화력형이고요. 무기는 엠지, 머신건입니다. 그다음에 버스트는 삼 버, 코드는 자결입니다. 따로 뭐 특이사항은 없어요. 어, 평범한 엠지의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고요. 스킬 일부터 보시면은 패시브 스킬이고요. 일반 공격 백 회, 공격 시 명중 시간이 아니고 공격 시네요. 우월 코드 삼십 퍼센트 삼 초 유지인데 사실상 어, 삼 초 유지 백 회면은 엠지는 그러니까 머신건은 거의 풀 유지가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백 회 정도는 예열하면은 백 발 꽂고 남습니다. 자, 일반 공격 백 회 명중하면 우코 삼십 퍼센트 자신에게. 그다음 두 번째 효과는 일반 공격 백 회 명중입니다. 이번에는 공격이랑 명중은 달라요. 공격만 하는 거랑 명중은 이제 타격을 이제 해줘야 돼요. 그래서 명중 시 조준선에 가장 가까운 공격 범위 내 적들에게 최종 공격력의 최대 백십이 퍼센트의 데미지를 준다고 합니다. 근데 이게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 이 초에서 삼 초 사이 한 번씩 계속 발동한다고 보시면 돼요. 그러면 누적되면 이것도 데미지가 꽤 크게 들어갈 거거든요. 이것도 상당히 좀 메리트가 크다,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. 그다음에 패시브 이 스킬, 보-, 이제 전투 시작 시 보호막에 가한 데미지, 이거 아스카도 있었던 효과죠. 얘는 칠백 퍼센트. 어, 좀 선 너무 세게 줬네. 아마 개수 차이 때문에 그럴 겁니다. 그래서 칠백 퍼센트고 지속이에요. 네, 마찬가지로 랩처 본체가 아니라 쉴드에만 적용됩니다. 그러니까 쉴드 가지고 있는 보스 대표적으로 뭐 랜드이터 같은 애들 쉴드를 까야지만 체력이 까이거든요. 아마 이번 솔로 레이드도 그런 기믹을 가지고 있을 거라고 봐요. 쉴드 까는 데는 확실히 도움이 되겠죠. 왜냐면 쉴드를 여러분들 좀 빨리 까면 깔수록 그 남은 전투 시간 동안 본체 체력을 더 깎을 수가 있습니다. 그럼 점수를 더 많이 낼 수 있는 거죠. 예, 이렇게 개수를 준다는 거는 쉴드가 굉장히 많을 거라 지금 보고 있어요, 이번 솔로 레이드는. 그다음에 두 번째 효과는 버스트 삼 단계 진입 시 자결 코드 아군 전체, 자결 코드만이에요. 어, 시전자 기준 공격력 이십오 퍼센트 십 초 유지입니다. 근데 이게 여러분, 어, 이게 굉장히 좀 차이가 큰데 화력형이냐 지원형이냐 방어형인 거에 따라서 시전자 기준 들어가는 이 공격 데미지가, 아, 공격 버프가 어, 진짜 하늘과 땅 차이로 바뀝니다. 근데 레이 같은 경우에는 게다가 화력형이기 때문에 제 지원형이 주는 것보다는 훨씬 더 많은 공격력 버프를 줄 수가 있다는 소리예요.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시전자 긴-, 기준 공격 버프를 가지고 있는 애들이 이제 많잖아요, 지원형에는. 근데 걔네들보다 훨씬 더 많은 효과를 준다, 그렇게 보시면 돼요. 그래서 화력형이기 때문에 이거는 의미가 더 크게 적용된다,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.
심플하지만 강력한 효과예요, 지금 레이도. 자, 마지막으로 버스트 스킬. 자결 코드 아군 전체에게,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결 전용입니다. 시전자의 최종 최대 체력 비례해서 최대 십삼 점 사사 퍼센트의 보호막이 십 초 동안 유지됩니다. 근데 이거는 아스카가 쉴드를 받으면 이제 효과가 들어가는 게 있거든요. 고렇게 하기 때문에 아마 세트로 쓰거나 아니면 뭐 티아, 나가 뭐 이런 조합을 써서 쉴드를 주거나 그런 식으로 좀 사용을 해야 될 것 같아요, 아스카 쓰실 때는. 그리고 나서 공격 데미지. 근데 이것도 아군 전체한테 들어갑니다. 자결 코드. 공격 데미지예요. 공격력이랑 달라요. 공격력의 상위 호환이 공격 데미지입니다. 무려 사십팔 퍼센트가 십 초 동안 유지된다고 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적 전체에게 광역 데미지 구백구십 퍼센트가 들어가네요. 어, 스킬 구조가 되게 심플한데 심플하면서 강력합니다. 머신건이라 더 그런 것도 있어요. 근데 좀 아쉬운 거는 어, 상시 공증이 없다는 거죠. 아마 화력형이어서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화력형이라 일부러 상시 공증을 넣, 안 넣지 않았나. 왜냐면 화력형에다가 상시 공증까지 있으면 좀 좀 오버밸런스가 될 수도 있어서 그건 뭐 좀 조절을 한 것 같다 지금 생각이 들거든요. 근데 레이 같은 경우에는 메인 딜러의 느낌보다는 딜포터, 딜과 이제 자결 코드를 supporting하는 그런 포지션이라고 보면 돼요. 왜냐면 거의 다 자결 코드 기준의 이제 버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메인 딜러의 포지션은 아니고 딜포터의 포지션이다. 엠지기 때문에 기본적인 딜량은 잘 나옵니다. 아, 대표적으로 어, 머신건이면서 화력형이면서 이제 아군을 supporting하는데 화력형인 애들이 있어요. 머신건인데 그게 아리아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예전에 아리아랑 이제 수네온을 테스트를 했을 때 수네온이 아, 아리아가 수네온보다 좀 더 세게 나오는 약간 그런 현상들이 있었는데, 음, 얘도 기본 깡통이 좋기 때문에 굉장히 딜이 잘 나올 거라 보고 있습니다. 근데 이렇게 되면은 이제 니어 뭐 투비라든지 에이투는 이제 거의 뭐 매장 수준인 것 같긴 한데요. 근데 아마 쓰면 쓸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나오는 에반게리온 콜라보 캐릭터들이랑은 시너지 효과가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. 체력이 올라가는 게 없어서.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캐릭터 모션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같이 보시죠. 아, 소리가 안 나와서 다시.
何？
음. 음. <laughs> 할 말은 많지만 가만히 있겠습니다.
자, 전투 드럼 이런 식으로. 자, 버스트 컷신을 봐야죠.
行きましょう。
오, 버스트 컷신은 이쁘다 근데.
そのまま。
어 확실히 버스트 컷신이 이쁘네요. 네, 이렇게 살펴봤고 버스트 컷신 한 번 더 볼게요.
行きましょう。
라이브 wallpaper는 딱 해두면 진짜 이쁘긴 하겠네. 자, 이렇게 해서 레이를 좀 확인을 해봤고요. 그다음 마지막으로 이제 오버로드 관련해서 말씀드리면 어 최대한, 최대한 공증이랑 이제 장탄 증가 위주로 좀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, 그래도 엠지는 최우선 순위는 일단 장탄입니다. 장탄 없이 공증만 줘서는 하루 종일 재장전만 하기 때문에 효과를 크게 못 봐요. 그래서 장탄을 최대한 많이, 다다익선입니다. 최소 한 부위는 있어야 돼요. 최소 그냥 아예 없으면 안 돼요. 그래서 만약에 내가 오버로드 옵션을 정말 한 부위만 어떻게든 챙겼다. 근데 옵션이 너무 안 나오는데 진짜 한 줄이라도 챙겨야 된다. 그러면은 장탄을 챙기시면 됩니다. 그래서 장탄을 최우선적으로 챙겨주시고 그 다음에 공증이랑 우코를 깔아주시면 돼요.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기본 버프 공증이 없기 때문에 공증도 많이 챙겨주시면은 좀 그래서 맞게 같이 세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장탄, 공증, 우코 어떤 게 나오셔도 괜찮게 세팅이 됩니다. 얘도 마찬가지로 아스카랑 같이 우공장을 노리시면 될 것 같아요. 따로 우선순위는 없지만 전체적으로 다 챙겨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큐브는 뭐 relic 배열 주셔도 되고 택티컬 배열 레벨이 높으면 택티컬 배열을 주셔도 될 것 같아요. 네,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